그 다음에 흑돼지 반근하고 오겹살인데요. 반근은 300g에다가 목살하고 전지살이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그 옆에 보면은 흑돼지 오겹살 150g이에요. 흑돼지는 워낙에 맛있다라고 해서 인기가 많은데요. 제대로 먹어볼 수 있어서 좋네요. 상추무침, 갈치속젓, 깻잎지, 부추장아찌, 파김치에다가 양파채 같이 나오고 있어요. 경북 김천의 지례 흑돼지는 지례 흑돼지를 파는 곳이 인증이 되어 있어요. 저도 옛날에 지례 흑돼지 전문점이라고 해서 대구에서 찾아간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는 맛이 별로였거든요. 근데 여기 흑도담 같은 경우에는 고기가 아주 싱싱하고 숙성시킨 거라서 고기 본연의 맛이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명품 식재료를 고집하는 만큼 모든 건 다 수제로 만들어지고 있고요. 서비스 계란찜도 내주시네요. 고기 충북 진천 참숯에다가 구워서 먹어볼게요. 셀프로 구워 드셔야 돼요. 구우면은 고기가 훨씬 더 맛있어요. 고기판을 올리고 30초 정도 대기한 후에 고기를 올리시면 되는데요. 요게 반판이라서 반근이라서 300g이고요. 고기가 육질이 엄청나게 탱탱하네요. 아주 맛있어 보이는데요. 먼저 반판부터 올리고 그 다음에 오겹살 올리려고요. 김천 지례 흑돼지는 흑돼지 고유의 맛이 잘 살아있는 브랜드 돼지고기죠. 고기가 굉장히 도톰하고 숯도 아주 좋아서 잘 익은 것 같아요. 셀프로 맛있게 구워서 드시면 되고요. 육질이 정말 탄탄하네요. 맛있겠죠?
이 얇은 거 있죠?
네.
네.
반근에는 부채 덮개살이라고 흑돼지 특수부위도 같이 내주시는데 있을 때만 내주신다라고 하네요.
아, 그거는 있을 때만 나오는 거라. 예. <laughs>
고기가 정말 맛있겠어요.
여기 한 마리, 반마리 드리는 겁니다.
사실 김천 지례 흑돼지를 파는 곳을 만나기는 상당히 힘들어요. 그리고 가셨다고 할지라도 인증서가 있는지 확실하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한 점씩 먹어봤는데 여기 반근에는 특수부위하고 전지살 이렇게 나오는데도 고기의 그 육질이 엄청나게 탱탱하고요.
육즙도 제대로 느껴지는 게 정말 맛있는 돼지고기네요. 이거는 브랜드 육 중에서도 인기가 있는 고기일 수밖에 없어요. 참 반갑네요. 맛있어요. 고기가 정말 맛있네요. 진짜 맛집은 손님들이 나가면서 감사의 인사를 아주 열심히 하시는데요. 진짜 맛있고 공깃밥 된장 주문했는데 지금 팔팔 끓으면서 나왔어요. 강원도 홍천 집된장으로 끓인 된장찌개에다가 고시히카리 쌀로 지은 밥, 직접 담은 김치, 그리고 맛있는 고기와 계란찜 조합은 가히 천하무적이죠. 참 맛있네요. 김천 지례 흑돼지 오겹살 이제 올려볼게요. 흑돼지라서 거뭇거뭇한 털의 자국의 흔적들이 보여요. 껍데기가 있는 오겹살이기 때문에 맛은 안 봐도 정말 훌륭할 것 같아요. 고기가 참 맛있어요. 이 사장님의 치열함이 모든 고기는 물론 밥이라든가 식재료, 반찬들에서도 잘 나타나고 있어요. 지례 흑돼지의 오겹살 부위니까 말 안 해도 얼마나 맛있겠어요. 고기가 진짜 탱글탱글하고요. 육질이 참 대단해요. 아주 맛있겠죠? 실제로도 진짜 맛있어요. 지례 흑돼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아주 많을 텐데요. 지례 흑돼지 같은 경우에는 고기의 질과 영양을 나타내는 척도인 불포화 지방산의 상대적 비율에서 개량종보다 2배 더 높다라고 하고요. 고기 질의 감미를 나타내는 당의 함량은 저금육인 다리살에서 지례돈이 개량종보다 월등히 높아서 맛도 훨씬 좋고요. 개량종에 비해 고기 내 지방과 콜레스테롤의 함량이 낮아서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에게도 좋다라고요. 지례 같은 경우에는 황학산과 민주지산을 기대고 남쪽에 있고요. 그 곁으로 감천이 흐르는 산과 계곡이 어우러진 산골인데요. 이 지역이 미네랄과 철분이 많이 함유된 지하수와 맑은 공기, 그리고 일교차가 심한 것도 고기 맛을 높이는 최상의 조건이라고 해요. 고급 배합사료만 먹이면 오히려 비계가 두꺼워져 맛이 덜하기에 거친 사료를 적절히 주어서 흑돼지 본연의 맛을 살려냈고요. 소나 돼지는 일정 사육 기간을 넘겨야지 올레인산이 풍부해져 맛이 깊어지는데 개량돼지보다 사육 기간이 3개월 이상 길어서 지례 흑돼지가 맛이 좋다라고 적어 놓으셨네요.
성신여대역에서도 가까운 흑도담인데요. 흑도담의 메뉴판을 보면은 대한민국 상위 1%의 식재료를 고집을 하고 계시는데요. 흑돼지를 전문적으로 취급하고 계세요. 흑돼지 한근, 반근, 오겹, 목살, 전지살, 특수부위고요. 후식류도 냉면이라든가 된장찌개, 공깃밥 된장, 계란찜, 비빔국수 같은 거 식사 메뉴 준비되어 있고요. 주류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흑도담은 성북구청 버스정류장 바로 앞에 있는데요. 대한민국 상위 1% 지례 흑돼지에다가 충북 진천, 참숯, 전남 목포, 토굴 갈치 속젓, 강원도 홍천 집된장으로 끓인 된장찌개에다가 고시히카리 쌀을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요. 전국을 돌면서 더 좋은 식재료만을 고집을 하고 계시다라고요. 내부 보면은 굉장히 독특하고요. 커다랗게 만화까지 그려두셨어요. 좀 놀라운데요? 흑돼지에 대한 만화예요. 이런 거 참 좋죠? 내부도 아주 정감 있고 레트로해요.